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롯데는 조용했던 작년과는 다르게 올 시즌 스토브리그에서 꽤 많은 뉴페이스들을 영입했는데요. 팀의 분위기를 환기시키기 위한 뉴페이스들의 활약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그렇기에 올 시즌 이 뉴페이스들이 과연 어떤 활약을 해줄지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먼저 롯데는 올 시즌 3명의 용병을 모두 교체하는 모험을 했습니다. 공은 빠르지 않지만 제구력으로 승부를 보는 반스와 최고 158의 직구를 던지는 스파크맨, 그리고 마이너리그 5시즌 96홈런에 빛나는 피터스까지 3명의 용병을 모두 새 얼굴로 교체했는데요. 물론 용병은 시즌 시작 전에는 항상 물음표가 붙는 요소이기에 지금 당장에 얼마나 해줄지 기대치를 잡긴 힘들지만 현재까지의 모습만 봤을 때는 작년에 워낙 용병들이 조금 부진했었기에 작년보다는 용병 쪽에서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이 3명은 좌투 우투 한 쌍의 외야수 조합으로 용병 조합만큼은 최고조였던 15년도의 린레아를 떠오르게 합니다. 15년도 린레아 역시 한 번에 교체가 돼서 왔고 동시에 좋은 활약을 해주면서 16년에 모두 재계약에 성공했었는데요. 이 세 선수가 이런 린레아만큼의 활약만 해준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부디 3명 모두 좋은 활약하며 롯데의 중심이 되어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롯데는 2명의 방출 선수를 재영입했는데요. 바로 박승욱 선수와 이태오 선수였습니다. 수비가 조금 불안하지만 내야 전 포지션 소화가 가능하며 타격이 기대되는 우투좌타 박승욱과 제구가 절망적인 수준이지만 최고구속 158이라는 잠재력을 가진 이태오를 영입했는데요. 이 두 선수는 당장에 눈에 띄는 활약을 할 거라고 보긴 어렵지만 팀이 약한 내야 depth와 불펜을 뒷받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새로운 기회를 얻은 만큼 롯데에서 좋은 활약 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NC로 간 손아섭의 보상 선수로 롯데에 입단한 문경찬 선수가 있는데요. 문경찬 선수는 예전에 비해 구속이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이지만 원래 제구도 좋았던 선수이며 올 시즌 바뀌는 구장과의 시너지가 가장 기대되는 선수로 롯데에 와서 반등을 해낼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이번 기회에 롯데로 오게 되면서 새로운 기회를 부여받았는데 불펜이 약한 롯데에서 반등하는 모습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주며 멋지게 자리 잡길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드 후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하다가 이번에 전역을 하면서 처음 선보인 최건 선수도 있는데요. 리그 상위급의 직구와 커브로 굉장히 기대가 큰 어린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으로 천천히 성장하며 롯데의 특급 불펜으로 자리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롯데 스토브리그의 메인인 이학주 선수가 있는데요. 우투 좌타의 베테랑 유격수로 이번에 마차도가 빠지며 약해진 롯데의 유격수 자리를 보강하기 위해 최하늘 선수와 신인 지명권을 주며 데려온 선수입니다. 트레이드 이전에 말이 워낙 많았다 보니 트레이드 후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하루빨리 자신감을 회복하고 롯데에서 새로운 기회라는 생각으로 야구에 진지하게 임한다면 그간의 성적에서 반등을 하고 롯데의 주전 유격수가 되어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는 기대가 됩니다. 이학주 선수가 올 시즌 준비를 잘해서 반등하는 모습 보이며 멋진 활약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외부 영입은 아니지만 뉴페이스로 신인인 조세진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2차 1라운드로 지명을 받고 올 시즌 바이블 툴 플레이어라는 평과 함께 신인 중 유일하게 1군 캠프에 들며 신인왕에 메말라 있는 롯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캠프 내에서도 전준우 등의 선수에게 많은 기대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런 조세진이 빠른 시일 내로 1군에서 좋은 활약해줄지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조세진이 1년차부터 드라마 같은 활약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은 있는데요. 롯데는 이렇게 올 시즌 총 9명의 기대가 되는 새 얼굴들을 선보이게 됐습니다. 올 시즌 많은 팬들이 전력이 작년에 비해 다운됐다며 큰 기대가 안 된다는 여론이 상당히 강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새롭게 팀에 온 뉴페이스들 활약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오늘 소개한 뉴페이스들이 멋진 활약을 해주며 팀 분위기를 성공적으로 환기시켰으면 좋겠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외인들은 무조건 잘해줘야 하고 투수 쪽에서는 문경찬, 타격 쪽에서는 이학주의 역할이 뉴페이스들 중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정말 개인적으로 조세진 선수가 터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인데요. 여러분들은 뉴페이스들 중 누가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많은 의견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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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